너희들 언제 퇴근하니? 오늘 저녁엔 뭐 해 먹을까? 냉장고에 반찬거리가 하나도 없더라.
글쎄, 엄마 좋아하는 낙지볶음 해 먹을까? 당신 퇴근하는 길에 마트 좀 들렀다 올 수 있지? 장 보는 김에 우리 엄마 좋아하는 간식도 좀 몇 가지 사와봐. 집에서 하루 종일 심심하시겠다.
나 오늘 조금 늦을 것 같은데 7시는 되어야 퇴근할 수 있을걸? 집에 가면 7시 반 넘을 텐데 저녁은 대충 먹던지 하자. 어머님 낙지볶음 드시고 싶으세요? 그럼 그냥 배달이라도 시킬까요?
배달? 배달은 무슨 배달이야? 집에 있으면 집밥을 해서 먹어야지. 됐다. 내가 마트 나갔다 오마. 아무리 나가서 돈을 번다고 해도 그렇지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냐?
뭐? 엄마가 마트까지 나간다고? 안 돼. 엄마 아직 여기 주변 지리 아무것도 모르잖아. 우리 동네는 복잡해. 엄마 살던 곳이랑 완전 달라. 그냥 집에 얌전히 계시는 게 돕는 거야. 저녁은 엄마 좋아하는 걸로 시켜 먹지 뭐.
네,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일찍 끝나는 날 마트에서 장 봐놓을게요. 요즘 회사가 너무 바빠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요.
아유, 너 일하느라 힘든 건 알지. 그래도 집안 살림을 너가 맡아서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로 엉망일 줄은 몰랐다. 차라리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하는 게 낫지 않겠어?
요즘 맞벌이 안 하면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안 돼요. 집 대출금도 많이 남았고 아직 저희 아이도 없는데 이럴 때 많이 벌어서 모아놔야죠.
그래, 너희들 일이니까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내가 그런 걸로 잔소리하는 사람은 아니야. 어차피 며칠 안 있을 거라서 살림살이 간섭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집안 꼴이 엉망인 게 눈에 너무 보이니까 안타까워서 그렇지. 어차피 나도 낮에 할 일 없는데 내가 청소 빨래 다 해주랴?
아니에요. 어머님 몸도 안 좋으신데 그냥 편히 쉬세요. 제가 집안일에 조금 더 신경 쓸게요. 회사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요즘 소홀했던 것도 사실인데 원래 평소에는 이렇지 않거든요.
그래, 우리도 알아서 잘 해먹고 살아. 엄마가 하필이면 너무 바쁠 때 와서 그래. 저 사람 회사가 연말 연초에 정신 없거든. 엄마는 어차피 2주만 있다가 내려가실 거니까 우리 집안일까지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
나도 알지. 그래서 조용히 있으려고 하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조용히 있다가 내려가려고 했는데 자꾸 눈에 보이는 걸 어떡하니?
알겠어. 엄마도 거기까지만 하시고 이따 저녁에 낙지볶음 드시고 싶다고 했지? 내가 퇴근하는 길에 사서 포장해가지고 갈게. 집 근처에 맛있게 잘하는 곳 있어.
어머님, 저는 오늘 좀 늦으니까 남편하고 둘이 먼저 식사하세요. 모처럼 저희 집에 올라오셨는데 제가 대접도 잘 못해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아니다. 너도 돈 버느라 고생인데 뭐. 나는 진짜 신경 안 써도 되니까 하던 대로 해. 어차피 며칠 있으면 내려갈 사람이잖니.
시어머니가 최근 병원 진료 때문에 저희 집에 올라와 계십니다. 어머님 사는 곳은 지방 작은 소도시라서 대형 병원이 없더라고요. 시댁엔 아버님도 안 계시고 어머님 혼자 사시는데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통원 치료를 할 때 혼자서 하시기 힘들잖아요. 버스를 거의 1시간 가까이 타고 시내로 나오면 병원이 있긴 한데 매번 왔다 갔다 통원 치료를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저희 집에 올라와 계시기로 했어요. 최소 2주 정도는 일주일에 3번씩 병원을 가야 하는데 아예 그럴 바에는 우리 집에서 편하게 지내시며 병원 다니시라고 제가 배려를 해드린 거죠. 처음 며칠은 조용히 지내시는 것 같더니 점점 선을 넘고 제가 해드린 배려가 무색하게 집안 살림 지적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나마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했기 때문에 제가 받을 스트레스를 많이 줄여주긴 했어도 어머님이 하루 종일 집에 계시면서 빨래니 청소니 살림살이 뒤지고 다닐 생각을 하니 내가 괜한 짓을 했구나 싶었어요. 오늘 월급날인데 어머님이랑 맛있는 거 먹자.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니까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
그래, 뭐 먹을까? 당신 좋아하는 돼지갈비 먹으러 갈까?
어머님 고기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 저번에 보니까 해산물 잘 드시던데 회를 먹던지 해물탕을 먹던지 해.
알겠어. 아예 엄마 용돈도 현금으로 뽑아놨다가 이따 밥 먹을 때 드리고 장모님 용돈은 지금 내가 바로 보내드릴게.
그게 낫겠다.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현금으로 뽑아와.
그럼 집 앞에 횟집에 3명 예약해 놓을게. 당신 오늘은 일찍 퇴근하지?
그럼 월급날인데 칼퇴근 해야지. 이제 어머님 계실 날도 며칠 안 남았네.
우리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당신이 진짜 고생이다. 조금만 참아.
어쩔 수 없지 뭐. 그래도 예전에는 어머님 나중에 연세 많이 드시면 혼자 살기 힘드니까 모시고 살아볼까 생각했던 적도 있었거든. 아, 그런데 안 될 것 같아. 며칠 계시는 건 상관없는데 계속 같이 살다간 사이 안 좋아질 것 같더라.
그래, 모시고 사는 건 좀 그렇지. 나도 그건 좀 아니라고 봐. 엄마가 같이 살자고 해도 내가 절대 결사반대 할 거니까 당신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아무튼 이따가 퇴근하고 바로 횟집으로 와.
알겠어, 이따 봐. 저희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시댁과 친정에 똑같이 용돈을 드리고 있었어요. 친정에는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 아빠가 아직 직장을 다니고 계셔서 생활비가 모자란 건 아닙니다. 그래도 어머님한테 30만 원을 드리고 있으니 남편이 처갓집에도 똑같이 드려야 이치에 맞다면서 친정에도 30만 원씩 보내고 있었거든요. 친정 부모님은 용돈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고 저희가 용돈을 보내드려도 그것보다 더 많이 돌려주시는 분들이거든요. 시골에 혼자 사는 어머님이 생활이 조금 불편하시고 노후 준비조차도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드리는 용돈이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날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어머님께 용돈을 드렸더니 뭘 이런 걸 다 주냐고 매번 고맙다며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제 친정 부모님한테도 보냈으니까 걱정 말고 받으시라 했더니 너희 부모님한테도 똑같이 30씩 보내냐고 되물어보셨어요. 당시에는 별 생각 없이 그렇다 대답하고 말았는데 어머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남편 몰래 어머님이 저한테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군요.
용돈을 양쪽에 똑같이 주는 게 맞니? 너희 아버지 아직 일하고 계신 거 아니냐?
네, 저희 아빠는 정년이 아직 몇 년 남으셨어요. 그게 뭐 잘못됐나요?
아니, 너희 부모님은 일도 하고 있고 돈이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니잖아. 재산도 좀 넉넉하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굳이 너희들이 용돈까지 드릴 필요가 있니?
아, 원래 어머님한테만 보내드리기로 했었는데 남편이 양가 부모님들 똑같이 해야 한다고 해서요.
걔는 뭐하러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했대? 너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너희 부모님이 30만 원 받는다고 살림살이가 나아지기라겠어? 기분이 좋기라겠니? 차라리 그 돈을 나한테 주면 내가 겨울에 찬바람 맞으며 나가서 일할 필요도 없잖아.
아, 그런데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저희 집 돈 관리는 전적으로 남편이 다 하고 있어서 그냥 남편 하자는 대로 하는 거니까요. 어머님이 그런 생각이시면 남편한테 한번 직접 말씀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그래? 그걸 중간에서 너가 눈치껏 이야기해줘야지. 너희 부모님은 돈 필요 없으니까 그냥 나한테 두 배로 주자고 이야기해봐라. 내가 그랬다고 하지 말고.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 잘 안 하고 있어서. 저희가 여유 있는 건 아니지만 양가 부모님 용돈은 똑같이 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머님 용돈이 더 필요하세요?
돈이야 있으면 좋은 거지. 그런데 굳이 필요하지도 않은 곳에 꽁돈을 쓸 이유가 없잖아.
잠시만요.
엄마, 내가 맨날 내 용돈에서 20만 원씩 더 드리잖아. 그거면 충분하지. 왜 장모님 용돈까지 뺏으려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며느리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너가 왜 끼어들어?
그게 중요해? 엄마 진짜 적당히 해. 며느리가 엄마한테 많이 양보하면서 살고 있잖아. 그럼 엄마도 시집살이 시킬 생각 하지 말아야지.
내가 무슨 시집살이를 시켜? 나같이 편하게 해주는 시어머니가 어디 있다고 그래?
엄마 마음 다 알겠는데 며느리한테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장모님한테 용돈 드리면 그 돈으로 전부 우리 반찬 만들어서 가져다 주셔. 겨울 되면 사위 춥다고 패딩 사주고 코트 사주고 우리 장모님 장인어른 같은 분들이 없다고. 근데 겨우 용돈 30 때문에 서운한 소리 해야겠어?
내가 뭘 어쨌다고?
그냥 내 형편이 어려우니까 나한테 신경을 더 쓰는 게 낫지 않나 해서. 너희 장인 장모는 먹고 살만하다며.
그거랑 엄마랑 아무 상관없어. 엄마 자꾸 이렇게 불편하게 하면 앞으로 며느리 얼굴 못 보게 될 거야. 내일 진료 마지막 날이지? 그거 끝나는 대로 바로 내려가.
너는 진짜 누구 아들이니? 내가 며느리한테 대체 뭐라고 했다고 그래? 얘 너도 입이 있으면 말 좀 해봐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집 돈 관리는 전부 남편이 하니까 앞으로 돈 이야기 하실 일 있으면 남편한테 직접 하세요. 저는 더 이상 어머님이랑 할 말이 없어요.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나를 아주 못된 시어머니로 만드는 재주가 있구나. 됐다 됐어. 너네 집에 더 이상 신세 안 진다. 진료고 뭐고 오늘 당장 내려갈 테니까 너희들 후회하지 마.
어휴, 엄마 맘대로 해. 나도 모르겠다 이제.
남편은 안 그래도 처가에 빚지고 사는 느낌이라고 하는데 어머님이 저런 소리라니까 너무 창피했나 봐요. 결국 어머님은 그날 바로 집으로 내려가셨고 단단히 기분이 상하셨는지 그 뒤로 지금까지 연락 한 번 없습니다. 남편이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저는 신경 쓰지 말라고 해서 그냥 조용히 있는 중이에요. 어차피 잘해줘봤자 알아주지도 않고 티도 안 나는데 이젠 제가 어머님을 포기하려고요.
내일이네. 우리 상견례 날도. 나는 우리 부모님 모시고 오전에 일찍 내려가려고. 따로 오전에 할 일이 있으시대.
우리 동네는 처음 오시는 걸 텐데 무슨 볼일을 보고 오시려고? 1시에 예약해놨기 때문에 늦으시면 좀 곤란한데.
아니야. 오전에 약속이라고 하시니까 12시 전에는 볼일 끝나실 거야. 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엄마 아빠 두 분 모두 어디 좀 갔다 오신다고 하더라고.
그래, 뭐 나야 늦지만 않게 오시면 아무 상관없지. 주말이라 차로 1시간 가까이 걸릴 텐데 운전 조심해서 내려와. 나는 이따가 엄마랑 같이 백화점 다녀오려고. 엄마가 그래도 상견례 하면 오빠네 부모님을 처음 뵙는 자리인데 입을 만한 옷이 없다고 하셔서 한 벌 사드릴 생각이야.
에이 뭐, 옷까지 새로 사셔? 어차피 우리 결혼은 다 결정된 상황인데 그냥 부담 없이 인사하고 식사하는 자리니까 괜히 긴장하지 마시라고 해.
그래도 우리 엄마 마음은 그렇지 않은가 봐. 모처럼이니까 좋은 옷 사드려야지.
알겠어. 백화점 갔다가 일찍 들어가서 쉬고 내일 보자.
그래, 오빠도 오늘은 일찍 쉬어. 저는 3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하고 상견례를 진행하던 중이었어요.
사귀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과는 미리 몇 번 만난 적도 있었고 식사를 같이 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작년부터 저를 며느리라고 부르실 정도로 우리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된다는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나 마찬가지였죠. 저나 남자친구나 모아둔 돈으로 결혼 준비를 할 수 있었고 양가 부모님들께 손 벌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결혼 준비하는 마음이 너무 편했습니다. 우리 힘으로 결혼하니까 특별하게 부모님 눈치 볼 일도 없고 부모님들께서도 부담이 없으니 특별하게 반대하시지도 않더라고요. 다만 이번 상견례가 양가 부모님들이 처음 얼굴을 보는 자리라서 살짝 긴장도 되고 혹시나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특히 엄마도 너무 긴장이 된다고 하면서 상견례 자리에 입고 갈 만한 마땅한 옷이 없었기 때문에 위아래 한 벌을 제가 쫙 빼드렸어요. 백화점 쇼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남자친구 어머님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네 동네 앞산에 등산 코스 좋은 게 있더라. 너는 혹시 가봤니?
예전에 한번 가봤던 것 같아요. 정상까지는 조금 멀고 중간에 작은 절이 하나 있는데 그거 찍고 내려오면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래, 그럼 아예 내일 새벽에 출발해서 정상까지 찍고 내려올까?
내일 등산 가시려고요? 혹시 약속 있다고 하던 게 등산 말씀하시던 거였어요?
어, 맞아. 평소에 우리가 이 동네로 넘어올 일이 없잖니. 이번 기회에 한번 정상 찍고 내려오려고.
내일 1시가 약속 시간인 건 알고 계신 거죠? 저희 부모님들도 다 그때로 알고 준비하실 텐데 그냥 지금이라도 식당에 전화해서 시간을 조금 뒤로 미룰까요?
아니야. 미루긴 뭐하러 미뤄? 일찍 올라갔다가 오전 중에 내려와서 사우나 갔다가 옷 갈아입고 가면 돼. 얘는 걱정도 팔자야.
그래도 산 타고 오시면 피곤하실 텐데 정 그러시면 약속을 다른 날로 미뤄도 저희는 괜찮아요.
아니야, 그럴 일 없어. 나도 너네 동네에 또 갈 일이 있겠니? 한번 가는 김에 산에도 살짝 올라갔다 오려고 그러는 거지.
아, 네. 일단 그러면 제 시간에 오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그래, 우리가 산하면 베테랑들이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도 없어. 일찍 하산해서 싹 씻고 갈 테니까 티도 전혀 안 날 거야.
예전부터 남자친구의 어머님과는 종종 연락을 하면서 지냈어요. 예비 시부모님의 취미가 등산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특히 봄, 가을에는 거의 매주마다 전국 팔도로 산이란 산은 다 올라다니신다고 들었어요. 우리 동네로 오셔서도 상견례 전에 등산을 하고 오신다길래 저렇게까지 좋을까 싶긴 했지만 그 전에 사우나도 가고 옷 갈아입고 오신다고 해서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다음 날 저희 부모님들을 모시고 약속 장소인 식당으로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원래 약속 시간이었던 1시에서 15분 정도 일찍 찾아갔고 예약해놨던 룸에서 남자친구와 부모님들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언제쯤 올 수 있는지 연락을 했더니 예상외의 답변이 돌아오더라고요. 자기야, 우리는 벌써 식당 도착했어. 룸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와. 내 이름으로 예약했어.
부모님들이 지금 방금 산에서 내려오셨어. 여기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최대한 빨리 가볼게.
지금 내려오셨다고? 산에서? 아니, 일찍 등산 마치고 사우나 갔다가 오신다면서?
그럴 줄 알았는데 중간에 길을 잘못 들었나 봐. 나는 밑에서 차 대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내려오시더라고. 우리 아빠는 막걸리도 조금 드신 것 같은데 괜찮겠지?
아, 진짜. 우리 부모님은 약속 시간 안 지키는 거 딱 싫어하시는데 그냥 차라리 오늘 차 사고 났다고 거짓말하고 다음에 다시 약속 잡자. 오빠가 부모님 모시고 내려오다가 접촉사고 났다고 거짓말할게.
에이, 그런 거짓말을 왜 해? 그래도 약속 다 잡아놨는데 다른 날 또 내려오면 힘들잖아. 20분이면 가니까 너가 시간 좀 끌고 있어봐. 아니면 먼저 식사를 시작해도 좋고.
아닌 것 같은데. 저희 부모님에게 차마 남자친구네 부모가 등산을 갔다가 늦었다는 말을 할 수 없더라고요. 엄마랑 아빠 모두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사실대로 이야기했다가는 상견례 시작도 하기 전에 화가 잔뜩 나실 것이 뻔했거든요. 그래도 최소한 옷이라도 갈아입고 땀이라도 제대로 닦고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남자친구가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주말이라서 차가 너무 막힌다고 핑계를 댔어요. 거짓말을 하는 저도 기분은 별로 안 좋았지만 이 방법 말고는 딱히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기다리는 동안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셨고 마침내 원래 약속 시간이었던 1시에서 25분쯤 지나서 남자친구와 걔네 부모님들이 식당으로 도착하셨습니다. 그런데 좀 늦게 오는 만큼 최소한의 준비라도 하고 올 줄 알았더니 등산복 차림 그대로 머리는 땀으로 헝클어져서 엉망이 되어버린 모습으로 나타나셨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말대로 아버님은 등산하고 내려오다가 막걸리를 한잔 하신 건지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고 술 냄새도 살짝 나는 것 같았어요. 졸지에 부모님에게 했던 거짓말이 들통나버려서 저는 쥐구멍으로 숨고 싶은 심정이었고 그날 상견례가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겠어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상대방 집안이 너무 경우가 없고 예의 없는 것 같다면서 저런 집안과 사돈 맺을 생각 없으니 결혼은 꿈도 꾸지 말랍니다.
엄마가 보기엔 영 아닌 것 같다. 아빠도 절대 이 결혼은 반대라고 하시더라.
엄마가 아빠한테 이야기 좀 잘해봐. 남자친구는 정말 사람 괜찮고 좋단 말이야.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저런 집에 시집가면 너가 고생이야. 편한 차림으로 오는 곳이랑 예의를 지켜야 할 곳 구별도 못하는데 저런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 너희 시부모가 되면 어차피 고생은 너가 하는 거야.
그래도 남자친구는 안 그래. 엄마도 봐서 알잖아.
아무리 세상이 변했어도 결혼은 너희들 둘이 하는 것이 아니야. 정하고 싶으면 너 마음대로 해. 대신 나중에 힘드네 어쩌네 징징대봐야 소용없어.
진짜 그냥 여기서 그만두는 게 나을까? 나 정말 너무 혼란스러워.
상견례 날 오전에 등산하고 온다는 사람은 내 평생 들어본 적도 없다. 나는 전날에 너랑 같이 백화점 가서 새 옷 사고 아침 일찍 미용실 가서 머리도 하고 왔는데 최소한 자식들 시집 장가 보내는데 기본 예의는 갖춰야지.
알겠어. 남자친구한테 시간 좀 갖자고 해야겠다. 상견례가 끝난 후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고 제 결혼을 반대하셨어요. 저도 부모님 말씀을 듣다 보니 점점 그 말이 맞는 것 같았고 당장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 사람과 결혼했을 때 펼쳐질 제 인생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다음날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 결혼 준비는 잠시 멈추고 생각하는 시간을 갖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빠, 어제 대충 이야기는 했지만 우리 시간을 좀 갖자. 이대로는 내가 오빠랑 결혼 못할 것 같아.
아니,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결혼은 우리 두 사람이 하는 건데 부모님이 뭐라고 하든 무슨 상관인데? 우리 부모님도 요즘 세상의 상견례는 다 형식적인 거지. 뭘 그렇게 심각하게 구냐고 뭐라 하시더라.
미안, 오빠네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 생각이 너무 다른가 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엄마는 미용실 가서 드라이까지 하고 왔는데 등산복에 선캡 쓰고 나타나는 건 조금 그렇지 않니?
등산하다 보면 원래 다 그런 거야. 계획대로 일찍 하산하셨으면 사우나 갔다가 제대로 꾸미고 가셨을 거라고. 약속 시간 늦을까봐 부랴부랴 씻지도 못하고 갔더니 이런 소리나 들을 줄은 몰랐다.
어쨌든 나는 우리 부모님 생각이 맞는 것 같아. 오빠네 부모님이 나랑 우리 집안을 우습게 생각하셨나 봐. 이런 취급받으면서 며느리 노릇할 생각 없어.
그까짓 옷차림이 대체 뭐가 중요하다고 결혼까지 엎어? 너 나중에 후회하고 울고불고 매달리지나 마.
그럴 일 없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하잖아요.
상견례 자리에서조차 저희 부모님을 편하게 보고 쉽게 여기는데 결혼하고 나면 저를 어떻게 대하실지 안 봐도 뻔한 상황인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이유로 파혼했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사람들은 잘했다고 아예 처음부터 엮이지 않는 것이 맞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요즘 세상에 옷차림 좀 편하게 할 수도 있지 너무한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가 어찌됐건 간에 저는 부모님의 판단을 믿습니다. 저보다 훨씬 오랜 세월 사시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보셨을 테니 부모님의 말씀이 더 정확하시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